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쩝쩝 박사예요.
쩝쩝 박사예요.
<laughs>
아니요, 아직 박사 학위를 따지 못한 학사입니다.
쩝쩝 학사.
아, 그쵸?
저희 지금 어디를 가고 있냐면요, 학교 근처에 새내기들을 위한 맛집 탐방을 가고 있어요. 여러분 궁금하시죠?
그냥 학식만 먹지 말고 맛있는 데를 가자고요.
아니요. 언제까지 사천 원만 주고 학식 먹을 겁니까? 맛도 없는. 오늘 짜장 나왔는데 완전 짰어요.
아, 그 영양사님이 들으시면 정말 저 예비 영양사로서
아, 정말 맛있습니다.
왜냐면 이분은 이제 식용과시거든요.
<laughs>
저희는 다 호주랍니다.
예비 영양사로서 살짝 슬프네요.
저희는 일 학년. <laughs>
사랑요.
그럼 저희 맛집에서 만나봅시다. 하나, 둘,
둘,
하나, 둘,
셋.
셋, 야!
셋. 우리는 조사모.
밥 사고
아니, 밥 사모.
밥사모야?
밥을 사랑하는 모임.
밥 그거 하면 안 돼? 밥 잘 사주는 선배?
사주실 거예요?
밥 사선?
그러면 마, 마사모로 가자.
인스타그램
마사모.
밥, 밥.
입니다.
물어나 보지 뭐.
저희는 안산대 정문 맛집 카페를 가고 있지요.
딴,
딴, 딴, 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네? 여기는 행복 카페고 여러분 맛있는 디저트들이 있어요.
지금 많을 때 왔어요.
밥은 안 먹어도 디저트는 먹는다. 그래서 오늘은 사장님과 함께 인터뷰를 해보려고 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메뉴가 이렇게 다양한데 혹시 어, 나는 이 메뉴는 꼭 행복 카페에서 먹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메뉴 있으신가요?
어, 글쎄요. 그 원래 잘 먹는 메뉴가 있지 않을까요? 본인들이?
뭔가 이거는 꼭 뭔가 <laughs> 이거 뭔가 자부심 있다.
너무 쿨한 사장님.
이거는
뭐 생과일 주스는 다 괜찮고요. 뭐 커피는 기본이고, 뭐 프라페 종류는 어, 요거트를 요새 많이 먹는 편이에요, 다들.
요새 잘 나가는 디저트 뭐가 있나요?
디저트 어, 아, 오늘 한 시간 안에 에그타르트가 쭉 났습니다.
아, 아, 저, 저도 참
어, 맛있겠다.
그리고 초코치, 초코칩 쿠키도 오늘 이렇게 싸놨는데 이렇게 다 나가서 오늘은 디저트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
좋아하는데요. 아, 아, 내가 만든 쿠키.
너를 위해.
어, 여기, 여기서, 어, 여기 장사를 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어, 올해까지 딱 이십 년이네요.
아, 많은 학생들을 봐왔는데 혹시 기억에 남는 학생이 있으신가요?
와.
음, 기억에 남는 학생이면 늘, 늘 버블을 네 번씩 넣어서 먹는 애들도 있고, 그 다음에 처음부터 끝까지 일 년 반 동안 초코자바칩만 먹는 애도 있고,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좋아하는 메뉴는 다 그렇게 먹는 편이고,
와.
음,
여름엔, 여름만 되면 수박 주스 더블, 더블 사이즈, <laughs> 더블 사이즈를 거의 일주일에 한 세네 번은 먹는 애들도 있고, 어, 다양하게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졸업생들 같은 경우에는 뭐 학교 탐방으로 일 순위가 우리 집이고, 어, 그 다음 먹는 게 버블 들어간 메뉴들 그렇게 좋아한답니다.
음. 어, 그러면 이십 년간 이렇게 해오면서 어, 나만의 영업 노하우라던가 아니면 이렇게 사랑을 많이 받는 그 비법이 있다라고 하시면.
글쎄, 일단은 맛이 아닐까요? 어, 맛있고 또 아이들의 속내 뭐 내지 얘기를 많이 들어주는 편이고, 그리고 제가 올해 오십, 오십, 어, 후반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젊은 이유가 젊은 피를 많이 뽑아먹어서 그렇거든요. 아이들하고 대화를 많이 해서 그게 제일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학생, 신입생 여러분들한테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글쎄, 좀 서툴지만, 서툴지고 뭐 이쁘지는 않지만, 어, 맛으로 승부할 수 있는 가게니까 많이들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디저트를 직접 만드십니다. 디저트를 직접 만드시고 제 최애 디저트 이 코코아 크랙 쿠키 한번 드셔, 드셔보세요.